자, 오늘은 이제 린에 대해서 합니다. 린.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일단 가장 사주 가장 큰 특징이 이렇게 해묘합을 해가지고 이게 남편이 됩니다. 남편이 되고 본인인데 이게 신묘라는 글자와 해묘로 인해 가지고 자궁이 약해서 임신이 거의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게 이제 갑자기 그 얘기를 왜 꺼내냐면은 신묘라는 것 자체가 이게 그 신과 을이고요. 신과 을이고 묘와 유입니다. 그럼 서로 충의 관계 있는데 이 천간이 지지를 충을 한다는 얘기는 이 친구의 자궁 하체 기능이 아주 약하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남편을 만나면은 이게 해인데 신과 해가 만나면은 신금이 수침돼요. 수침. 물에 빠지는 거니까 이 친구하고 만나서 부부의 인연을 맺는 것 자체가 임신이 거의 불가능하게 되는 조합으로 나타납니다. 응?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자궁에 임신도 하고 그 다음에 인공수정 됐는데 안 됐다. 44인데 이 친구가 될라 그러면은 내년이 사실은 좀 희망이 있는데 을사년이 묘중에서 이리 나오니까 이게 자식성인데 문제는 이렇게 사회 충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년도 임신이 안 돼요. 그래서 나이는 자꾸 많아지고 사실 힘들다고 봐야죠. 근데 이제 이 친구의 또 다른 특징은 여기 임진이라는 건데, 임진이 해중의 집이 나왔는데 이게 상관입니다. 상관. 상관이 이 친구가 말하는 거 뭐 하여튼 노래라고 딱 표가 나는데 여기 앉았는 게 진이 뭐냐면은 신금한테 인성이면서 임수에 겁고 겁재고니까 상관으로 차량노동을 하는 거니까 이 사람이 강연을 하든지 노래를 하든지 그런 식으로 직업을 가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명조는 신묘와 임진을 하나의 몸처럼 같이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노래를 잘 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임수의 상관을 기준으로 본다면은 이게 진이 7살이에요. 근데 옆에 연주 신유와 진유합에서 뭐예요? 살인상생을 합니다. 진유합에서 살인상생에서 사실은 기해와 신묘를 진유로 거두는 상이 돼요. 그래서 이 친구가 뭐 R&B스부터 해가지고 요즘 트롯까지 해서 노래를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뭐 가정적인 문제가 여자로서 이제 아기를 가지고 싶다, 아기를 가지지 못한다는 게 불행하긴 불행한데, 그 외에는 나머지는 하자가 없죠. 그리고 올해 이제 갑진년이라는 것은 갑진년에 이제 현역가왕에 나와서 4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트롯 초년생이 4위를 했다는 것은 상당히 일반 사람이 상상이 힘들죠. 근데 그게 충분히 가능한 이유는 해중에서 갑이 나오는 거예요. 해묘합 한 데서 갑이 나와서 진을 달고 왔어요. 그러면 갑진과 임진이 같이 있어요. 예? 그러고 갑기합합니다. 그러면 역시 임의 해록지를 지친으로 거두는 작용이니까 이 친구가 트롯을 해서 발제, 즉 돈을 벌게 되는 운이 되죠. 그래서 대운을 보면 지금 44살이니까 갑진대운으로 가면 올해 갑진년과 똑같으니까 이 운에 아마 10년 동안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이게 돼요. 근데 원래 뭐 저기 OST로 해가지고도 유명하고 R&B로도 유명하고 그러면서 나이를 안 먹는 것 같은 그런 창법으로 인기를 계속 얻는데, 그 다음에 다음 대운 을사년은 을사운은 묘중에서 을이 나오죠. 묘중에서 을이 나와서 사를 달고 오니까 이 역시도 괜찮아요. 그러고 이게 사가 진사손풍하고, 진사손풍하면 임수를 작동시키고 사유합하게 되니까 해외 공연을 하게 되고 좋은 일이 많죠. 그 다음에 69세의 병오대운까지도 아주 대단히 활동을 많이 하고 잘 나가는 것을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 내일은 오유진이 사주나 정서주, 오유진이, 정서주는 사실은 조금 실을 잡기가 애매해 가지고 지금 궁리 중에 있는데 오유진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